안녕하세요. 중단기 대표 강사 남미숙입니다. 단어장 오늘 1, 4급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Day 28인데요. 여행 준비하기, 여행이라는 말만 들어도 막 가슴이 설레지 않으세요? 예, 오늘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우리 한번 준비해 볼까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캐리어, 트렁크 아닌가요? 그쵸? 짐을 얼마나 싸야 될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흥분되는 마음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트렁크 뭐라 그러죠? 行李箱, 상자, 상자를 써서 이렇게 行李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행 가방 되셨나요? 그래서 行李箱, 우리 트렁크를 뭐라고 한다고요? 行李箱. 앞에를 몰라. 行李를 몰라도 箱 하면 뭐예요, 여러분? 뭔가 상자, 박스 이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다음에요. 登机牌,登机牌. 여러분, 机는요, 기계의 기자거든요. 기계를 뜻하는 기자고요. 登이 뭐예요, 여러분? 오르다라는 뜻이에요. 기계에 올라. 일반적으로 기계에 왜 올라요, 여러분? 비행기 탈 때 이렇게 타죠. 그래서 登机에 우리 탑승을 하는데 그때 필요한 탑승권을 뭐라고 한다고요? 登机牌,登机牌. 아, 티켓을 보는 순간 엄청 떠나고 싶다. 그쵸? 예. 그 다음 거 地图,地图. 예, 그림이라는 뜻이 图고요. 땅이라는 뜻이 地잖아요. 그러면 지역이 그려져 있는, 땅이 그려져 있는 그림은 뭘까요? 지도. 그래서 어떻게 하죠? 地图. 지도가 뭐라고요? 地图. 예, 그러면 지도를 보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看地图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여권, 护照, 여권, 护照. 여러분 여권에다가 별표해 주시고요. 좀 이따 뭐가 나오냐면 签证, 비자가 나오는데요. 우리 여권과 비자는 학생분들이 굉장히 헷갈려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권 뭐라고 한다고요? 护照, 여권, 护照 되셨나요? 예, 여기서 만약에 이 두 단어가 헷갈렸다. 그러면 저 같으면 이렇게 외울 것 같아요. 护照, 여권에는요. 일반적으로 뭐가 있죠? 사진. 그래서 우리 사진을 찍다 할 때 照, 照片, 사진 뭐 이런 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아, 护照 사진이 있는 거 여권. 비자에는 일반적으로 사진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뭔가 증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签证, 비자. 예, 우리 비자가 뭐라고요? 签证, 예, 사인해 주는 거죠. 예, 증명을 사인해 준다. 그래서 签证, 우리나라 입국하셔도 돼요.
예, 이렇게 签证 되셨나요? 중국에 가려면 우리 签证 비자가 필요하죠. 그다음에 무엇을 타고 갈까요, 여러분? 교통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공항에 가서 한번 비행기를 타보겠습니다. 机场, 공항이 뭐라고요, 여러분? 机场. 사실 여기서는 飞机에다가 场을 붙였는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줄이는 거 되게 좋아해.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机场이라고 있습니다. 원래는 飞机场인데 너무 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机场. 밖에 있는 넓다란 장소를 얘기할 때 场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운동장, 운동하는 넓은 바깥에 있는 곳이 뭐죠? 运动场 이렇게 씁니다. 그다음에요. 우리 날아다니는 기계 뭐예요, 여러분? 비행기. 그래서 뭐라 그러죠? 飞机. 우리 날비자를 써서 이렇게 같이 씁니다. 비행기, 飞机. 오케이. 얘네 둘은 관련 어휘거든요. 우리 관련 어휘들을 같이 외워두시면 듣기랑 독해에서 쉽게 문제풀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막 이상하게 막 나왔네요. <laughs> 깜짝 놀랐네, 나 순간. 예, 듣기랑 독해에서 이런 관련 어휘들을 외워주면은 쉽다. 그래서 뭐 飞机가 어쩌고 저쩌고 해. 그러면 어느 곳이야? 그럼 뭐죠, 여러분? 机场 이렇게 되거든요. 되셨습니까? 그다음에요. 火车站 기차역인데 옛날에 막 불을 때워서 기차가 움직였대요. 그래서 火车라고 하고요. 기차역은 뭐라고 하죠? 火车站이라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학생분이 그런 얘기하는 얘기 들었어요. 불차라고 소방차라고. 아닙니다. 火车는 뭐라고 여러분? 기차. 오케이. 그 다음에요. 船 이라는 글자인데요. 우리 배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뭐 선박할 때 이 선자인데 우리 배를 나타낼 때 뭐라고 한다고요? 船. 배를 나타낼 때 뭘 쓴다고요? 船. 요 글자가 들어가면 배에 관계된 단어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추해 주셔도 좋겠죠. 오케이. 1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예, 선생님 조금 오버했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시라고. 자, 생각나는 단어 트렁크 캐리어 뭐라고 할까요? 예, 行李箱. 트렁크 캐리어 여행 가방 行李箱. 안 보고 行李箱. 오케이. 그다음에요. 뭐예요? 우리 여권. 여권 뭐라고 하죠? 护照. 여권 护照. 오케이. 그다음에요. 뭐라고 합니까? 비자? 签证. 비자가 뭐라고요? 签证. 비자가 뭐라고요? 签证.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여권과 비자는 엄청 헷갈리니까 꼭 알아두자. 오케이.
다음 우리 한번 볼까요? 예, 비행장이랑 비행기가 나왔네요. 비행장 뭐라고 하죠? 공항, 机场 공항이 뭐라고요? 机场 비행기는요? 飞机 비행기는요? 飞机 오케이. 그다음에 어휘를 한번 뽀개뽀개해서 한번 외워볼게요. 우리 세상, 세, 경계, 계. 그래서 세계를 뭐라 그러죠? 世界, 세계, 世界. 발음이 비슷하네요. 세계, 세계, 世界, 세계, 세계, 世界. 이렇게 리듬 타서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예, 세계, 世界 되셨습니까? 오케이. 세상, 세, 경계, 계. 그래서 세계. 그다음에요. 나라, 국, 집, 가짜인데요. 국가를 뭐라고 한다고요? 国家. 국가가 뭐라고요? 国家. 여기서 여기다 점을 찍는다라는 거 주의해 주세요. 많이 틀리세요. 예. 쓰기, 조심, 국가 뭐라고 합니까? 国家. 오케이. 그다음에요. 단어를 짝꿍으로 외우면 오래 기억이 남는다고 그랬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申请 신청하다, 签证 비자를 신청하다 어떻게 하죠? 申请签证 한 번 더, 申请签证 한 번 더, 申请签证 같이 읽어주세요. 그 다음에요. 처리하는데 비자를 처리해요. 처리하다 뭐가 있죠? 办 글자 조심해 주시고요. 자꾸만 별거 아닌데 헷갈려 해요. 为자랑 헷갈려 합니다. 为는 뭐예요, 여러분? 왜 그래? 이럴 때 为什么 할 때 배웠었죠. 예. 그래서 办 처리하다 글자 조심. 그 다음에요. 비자가 뭐죠? 办签证办签证 여러분만 办签证 되셨나요? 남쌤의 꿀팁. 예. 우리 표 이건데요. 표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앞에다 붙이면 돼. 예, 항공권 뭐라 그러죠? 机票. 별거 아니죠. 机票. 그다음에요. 기차가 뭐예요? 火车 기차표. 火车票. 오케이. 그다음에 차가 뭐죠? 车. 그래서 승차권 하면 어떡하죠? 车票. 오케이. 문이에요. 문을 통과할 때 필요한 표. 门票 입장권. 그다음에 여러분 많이 쓰죠? 예, 듣기에서 많이 나오죠? 电影 영화, 영화표, 电影票. 아, 표, 표, 표 하면 뭔가 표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독해할 때, 듣기 할 때 우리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다음에요. 우리 비슷한 단어들이 있는데 듣기, 독해는 뭐가 굉장히 중요하다? 비슷한 표현을 알아두는 게 중요하다. 예, 우리 질문과 보기에 나오는 단어와 본문에 나오는 단어가 일치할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비슷한 단어를 많이 갖다 써요. 그래서 비슷한 표현, 단어를 알아주면 우리 듣기나 독해에 유리하다. 그래서 호텔을 뭐라 그러죠? 饭店, 호텔, 饭店. 비슷한 말 宾馆, 宾馆. 비슷한 말 酒店, 酒店. 이걸 자꾸만 술집이라고 하시는데요. 술집 아니고 호텔의 뜻 조심. 酒店, 酒店, 호텔. 두 번씩만 읽어볼게요. 호텔, 饭店,饭店, 宾馆,宾馆, 酒店, 酒店. 의 유의어를 알면 어휘가 두 배로 쑥쑥 성장한다. 예, 되셨나요? 다음에요. 우리 인도하다라는 뜻이죠. 导가 인도할 도자인데요. 우리 돌아다니는 거, 이거 뭐 헤엄치다 뭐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우리 돌아다니는 것을 인도해줘요. 어떻게 하죠? 导游. 예, 발음 조심해 주세요. 가이드, 导游, 가이드, 导游. 여러분 5, 6급, 특히 5급까지는 성조가 100% 잘 안 잡혀 있어요. 그래서 발음을 하실 때는요. 막 손도 같이 이렇게 써서 해주세요. 그러면 안 졸려. 그냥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엄청 졸리거든요. 제가 해봤잖아요. 이럴 때 막 따라 읽으면서 막 손동작 하면요. 이 10분이 진짜 빨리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우리 읽어주세요. 导游, 가이드, 导游 듣기 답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导游가 어디를 데리고 가볼까? 예, 우리 중국에서 유명한 명소 세 개, 예, 유명한 곳이죠. 황, 허, 황, 허. 잘은 모르겠지만 물수변이 있으니까 뭐 강, 바다 뭐 이런 쪽 아닐까? 그래서 황허, 강을 얘기하고요. 장장, 우리 양쯔강, 장강이라고 하죠. 장장, 강을 얘기할 때도 물수변, 물에 관계된 단어가 많이 나온다. 아, 물에 관계된 단어. 예. 되셨나요? 그 다음에요, 우리 만리장성. 선생님 중국 가서 가장 처음 가본 곳이 만리장성인데 그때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냥 너무 크더라고요, 모든 게. 예, 그래서 만리장성 어떻게 하죠? 장, 청, 장, 청. 되셨나요? 그다음에 여기 발음 하나 조심해 주세요. 또라고 안 읽고 뭐라고 읽는다? 뚜, 쇼, 뚜, 쇼, 뚜. 예, 우리 발음 조심. 여러분 MP3가 있기 때문에 뭐 따라하시면 발음 잡는 데는 뭐 금방 잡으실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랑 공부하는 이유는 그냥 외우면 잘 안 외워지니까, 예, 이런 것들 포인트를 잡아서 조금 외우는 거죠. 예, 그러면 좀 더 쉽게 외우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중요한 단어 28과에서 이제 중요한 단어를 막 뽑아서 이렇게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러면 MP3 이렇게 들으시면서 전체적인 단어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导游 가이드. Daily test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권, 护照. 예, 읽으실 줄 아시죠? 못 읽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다시 한번 들으세요. 여권, 护照. 저는 진짜 헷갈렸거든요. 여권이랑 비자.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지도는 뭐라 그러죠? 地图, 지도, 地图, 지도, 地图. 그다음 비자. 아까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죠? 签证,签证,签证. 사실 보면서 읽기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읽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괜찮으면 쓰는 것도 해보자. 예, 护照, 여권, 签证, 비자. 우리 오늘의 명언으로 마칠게요. 선생님이 이제 과마다 오늘의 명언을 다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 한 번에 잘 안 외워지거든요. 보고 또 보고 이렇게 하셔서 명언을 이렇게 사람들과 대화할 때 한번 써보세요. 와, 대박, 진짜 잘한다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诚实是通往天堂的路. 지성을 다하면, 성실함을 다하면 그것이 곧 천국이다, 천도다. 이거니까 무슨 뜻이죠? 지성이면 감천이다. 노력하면 다 된다. 뭐 이런 느낌이죠. 예, 그래서 노력을 해라. 다 열심히 하면 결과는 좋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그 노력하고 결과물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HSK 공부를 열심히 했어. 예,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근데 HSK 성적 180점이 나와야 되는데 못 나와서 179점을 떨어졌어. 그래도 여러분한테 남는 게 뭐예요? 중국어 실력이 남죠. 그때 한번 조금만 더 하시면 180점 나와요. 그래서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공부를 해라. 예, 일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가운데서 또 다른 길이 열린다. 되셨나요? 예, 그래서 당연히 180점 맞으시겠지만 혹시라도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 179점 나왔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 어쨌든 내 중국어 실력은 쌓여져 있으니까. 되셨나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제발요.